안녕하십니까, 워럭입니다. 제 Q&A 게시판을 보니까 거기에서 봤던 것 같은데 뱀에 관련된 그런 좀 이야기를 좀 많이 올려달라 그런 댓글을 봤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직접 경험한 건 아니고요. 이제 저희 일본에서 이제 그 무당으로 지내시는 고모가 있어요. 이제 저희 집안이 일본에 많이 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 무당으로 이제 일하시는 고모한테 제가 직접 들은 얘기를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고모가 일본에서 태어나서 이제 일본에서 자랐기 때문에 한국말을 이렇게 잘 하지 못해요. 대신 이제 할머니는 한국말을 잘 하셔가지고 고모들이 약간은 한국말을 할 줄 아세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릴 때부터 당연히 고모들하고 되게 친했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일본어를 이제 배우게 되었습니다. 일본 중부지방 얘기인데요. 제가 알기로는 그때 거기가 다마시라고 세세키 사쿠라가마오카에키라는 그 역에서 좀 가면 걸어서 얼마 안 돼요. 거기 전체가 아마 다마시일 겁니다. 왜냐면 거기가 다마가와가 흐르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이제 다마가와를 어릴 때 많이 놀러 가는데요. 거기에는 이제 오후 5시인가? 그때 되면은 학교적인 땡땡땡인가 그거를 틀어줬던 것 같고, 뭔가 우리가 초등학교 때 들었던 이제 그 음악하고 똑같았어요. 그래서 일본에서 틀어주는 음악을 우리 초등학교에서 틀어줬구나, 그런 걸 알게 됐고, 다마가와는 그 다마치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평화로운 동네예요. 조용하고 또 이제 마라톤 동호회도 많이 발달해서 마라톤 하시는 분도 많고 자전거 동호회도 있고, 그리고 다마가와 같은 경우는 다마강이죠. 강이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강에 가깝긴 하겠네요. 왜냐하면 좀 어느 정도 너비가 됐으니까. 거기는 그 애니메이션에 나올 법한 그런 그 할아버지가 낚싯대를 들이우고 있는 모습을 많이 봤고, 또 그 천둥오리가 오리라고 해야 되나? 오리들도 많고 까마귀도 많아요. 어쨌거나 거기는 제가 이제 그 거기가 그 일대에 게이오 대학이 또 있고, 그래서 게이오 대학이 상당히 좀 유명했던 그런 지역입니다. 거기 이제 2층 집에 살고 있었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다마치 부근에 이제 다 우리 이제 이 일가 친척들이 다 모여 살고 있었어요. 뭐 후츠에키라든가 등등. 지금도 이제 눈에 선한데, 근데 밤에 이제 그 고모가 이제 그런 말 얘기를 들려주는 거예요. 자기가 아는 남자가 있었는데 그 남자가 원래는 보험 영업을 하는 그런 남자였대요. 그래서 이제 그 남자가 이제 그 연락처가 되게 여러 개가 있었나 봐요. 하나는 이제 보험 영업하는 데 사용하고, 또 하나는 이제 개인적으로 쓰고, 또 한 개는 이제 뭐 다른 용도로 썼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 남자가 약간 좀 그 신분을 사칭하는 그런 사기꾼이었나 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을 의사로 알고 있고, 또 이제 그 안경을 쓴 그런 의사로 알고 있고, 어떤 사람은 보험 영업으로 알고 있고, 그렇게 여러 가지 이제 직업으로 이제 그렇게 인지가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 이 남자가 이제 어떤 일을 했냐면, 어느 날 이제 이 고모가 하는 일이 되게 멋있어 보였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도 이제 그 다른 지역에서 무당 행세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하필이면은 이분이 이제 그 뭐 부적도 써서 팔고, 또 부적을 무료로 나눠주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자신이 원래 무당이 아닌데 무당 행세를 해야 되니까, 원래 무당들이 이제 막 소셜 계정 뭐 이런, 옛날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지금처럼 이제 SNS 말고 이제 다른 게 있었는데, 그런 사이트를 만들어서 자기 홍보를 하고, 그렇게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이제 뭔가 이 무속인으로 포장을 이제 했나 봅니다. 사람들은 아무래도 이제 잘 쉽게 속는 분들이 많죠. 그 이제 뭐 그 어떤 사이트 가보면은 뭐 저주대행을 해준다, 뭐 그렇게 사이트 만들어 놓고, 알다시피 일본은 저주대행이 굉장히 체계적이고 조직적으로 많이 발달되어 있죠. 그래서 중앙 지부가 있고 또 산하 지부가 있고, 이렇게 중앙에 그 다음에 그 산하 지회 이런 식으로 이제 돼 있습니다. 뭐 주코 지가이, 뭐 시아이 지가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운영이 되고 있는데, 이분은 이제 거기 소속된 사람도 아니었어요. 하지만 왜냐면 이제 그 소속되려면 검증을 받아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제 자기가 저주 의식을 해서 실제로 결과가 나와 있는 그런 객관적인 물증 자료가 있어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죠. 아주 굉장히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미 그 무속인들뿐만 아니라 다른 주술사들로부터도 검증이 이미 오래전에 끝났기 때문에 이제 자타공인 주술사, 특히 이제 제가 저주만 전문하는 건 아니지만 저주 주술에도 상당히 좀 인정받고 있는 상황인데, 이분은 그게 아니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일본의 이제 그 주고지가이에 가입하지 못하고, 그 중앙에 이제 가입하지 못하고, 그 이제 독자적으로 사이트를 이제 간이 사이트라고 하는 게 맞을 거예요 아마. 그 뭐 홈페이지 뭐 이런 거 아니라 이제 그냥 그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웹페이지 있죠. 개인 홈페이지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그런 거를 사용해서 이제 상업적 그런 목적으로 만들었지만 딱 봤을 때는 그냥 블로그처럼 보이는 그런, 그래서 이제 상당히 자기 자신을 이제 종교적으로 뭔가 깨달고 뭔가 막 굉장히 무속적으로 이해가 깊은 것처럼 수많은 이미지와 이제 글들을 여기저기 퍼 날라와서 이제 붙이고 막 그럴듯하게 뭔가 막 영험하고 이렇게 보이는 그런 치장을 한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제 그 속아 넘어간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근데 이분은 사실 무속인도 아니고 주술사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네, 그냥 평범한 샐러리맨입니다. 영업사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낮에는 보험 영업이나 이런 거 알바를 하고, 그리고 이제 저녁이 돼서야, 퇴근하고 나서야 이제 그 홈페이지에 글이 달리면 댓글 정도 쓰는 정도로. 대체로 이분은 그래서 낮에, 오전에, 낮에, 오후에 이분과 통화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한 번도 통화를 해볼 수가 없는 거죠. 한다면 항상 뭔가 그 뭐 주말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그 뭐 저녁 시간대만 이제 연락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심지어는 연락처도 공개가 안 돼 있는. 네. 그래서 이분과 소통하려면 오로지 그냥 게시판에 글을 써야 되는. 사람들은 이제 그런 불편함이 있었지만 그래도 워낙 이제 그 미니홈피에 이런 비슷한 그런 것들을 워낙 잘 꾸며놨기 때문에 이분이 상당히 이제 막 영험한 뭐 그런 무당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분은 이제 그 사실 가짜 무당인 거죠. 근데 이제 그렇게 오랫동안 낚시하듯이 일을 하다가 결과가 안 나오는 거죠. 네. 그러면은 전화번호를 바꾸고 전화번호를 주기적으로 바꾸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러한 그 뭔가 사기 행각이라고 해야 될지 애매한 상황인데, 항상 이제 전화번호를 바꿔가면서 일을 하는 게 이제 이 집안의 특성이었나 봐요. 이 집안의 여자 형제도 핸드폰 번호가 여러 개가 있고 막 4개, 5개까지 가지고 있고, 네. 그리고 또, 네. 또 다른 여자 형제도 핸드폰 번호가 여러 개가 있고, 가족 전체가 뭔가 이 무속을 사칭한 그런 뭔가 이 사기 집단처럼 온 가족이 다 핸드폰 번호가 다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 겁니다. 어떤 여자 형제는 로맨스 scam을, 지금으로 말하면 로맨스 scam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돈을 남자한테 뜯어내는 그런 방법을 쓰기도 하고, 또 어떤 여자 형제는 네, 또 이름을 또 가짜로 쓰면서 또 하고, 거의 뭐 이제 집안 자체가 이제 거의 사기꾼 집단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분이 이제 이렇게 영업을 하다가, 이게 이제 아무래도 사람들이 이렇게 오래 지나다 보면 이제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소문이 돌기 시작하는 거죠. 아, 뭔가 좀 이상하다. 뭔가 의식을 했다고 하는데 의식한 사진도 보내주지도 않고 그냥 말은 했다고 하는데 알 수 없고 그런 일이 많아졌다 봅니다. 그러니까 저희 고모 같은 경우도 이제 어떤 주술의식을 이제 의뢰를 받으면 항상 사진을 찍어서 보내시더라고요. 집안에 이제 그 제단이 여러 개가 있으니까 다 이제 기도하는 모습 사진 찍기도 하고 또 제가 사진 찍어줄 적도 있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의뢰하신 분들한테 인증을 해드리는데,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을 모르다 보니 사진을 찍어서 보내는 걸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의뢰하신 분들은 한 거 맞느냐 그런 이제 질문을 많이 하셨나 봐요. 하지만 이제 이 남자는 교묘하게 그 손님들한테 했다. 그래서 손님이 이제 왜 사진을 보내주지 않느냐 하면은, 아, 너희 자식한테 해로울 수 있기 때문에 사진 또는 이 영상을 보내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부모가 자기 자식한테 안 좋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그걸 또 달라고 또 이렇게 집요하게 물어볼 수 있겠습니까? 실제로 이 남자는 그냥 말로만 했다고 한 거예요. 그런 이제 반복되니까 사람들은 이 사람한테 이제 뭐 그 좀 시간이 지나 전화하려면 없는 번호가 되거나 다른 사람이 전화를 받는 거예요. 네. 연락도 안 되고 어디 사는지도 알 수도 없고, 오래 있다면은 그 개인 홈페이지 같은 그런 이제 사이트인데 혹여라도 또 괜히 컴플레인을 했다가 뭐 저주받을까봐 무서워서 이제 글도 못 쓰고 속만 동동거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사람한테 다시 뭔가 의뢰를 한 사람이 이제 빵명인 거죠. 없는 거죠. 남자는 이제 슬슬 아무리 자기 그 홈페이지를 꾸며놔도 손님이 없고 의뢰하는 것도 없고 하니 점점 이제 마음이 조급해지는 겁니다. 그러던 중에 우연히 진짜를 보게 된 거예요. 일본에는 주술 대행하는 진짜 주술사들이 많습니다. 이제 남자 무당들이나 주술사를 보면서 이 사람은 그 저주대행 주술사들이 이 의뢰인들에게 약속을 지키는 걸 본 거예요. 사진도 보내주고 또 영상도 보내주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든 거죠. 혹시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지금 의뢰가 없는 건가? 그런 이제 의심을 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런 의심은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강해지고 자기의 어떤 왜곡된 정신적 어떤 문제로 인해서 점점 더 그게 과대하게 이제 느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는 그 진짜 저주대행 그 지부에 소속된 그 남자 무당을 이제 허위 비방하기 시작한 거죠. 지역 주민들한테 막 소문 퍼뜨리고 다니고 또 자기가 만든 그 간이식 홈페이지에도 막 올리고 이런 식으로 여기저기 막 가짜 얘기를 막 허위 비방을 하기 시작했던 거죠.
그렇게 한 1년 정도가 될 즈음에 일본 저주협회에서 그런 글들을 이제 인지하게 됩니다. 도대체 이런 허위의 이 소문들은 누가 내는 것일까? 그래서 그 공격당하는 지부의 저주대행 그 주술사를 중심으로 이제 알아봤더니 이 사람의 실체가 드러난 거죠. 지부와 이제 지회에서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중앙회, 중앙본부죠. 거기에 이제 상당히 오랫동안에 이제 논의를 하다가 결국은 드디어 중앙에서 이제 허락이 떨어집니다. 지회에서 임의대로 자유롭게 처리할 것. 그래서 이제 지회에 소속된 그 피해를 받은 그 저주대행 무당은 그 남자를 이제 저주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제가 이제 그 방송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꼭 사진이 있어야 저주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남자는 그 남자를 저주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남자 집안에 변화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여자 형제는 사업이 쫄딱 망해서 이사를 다니기 시작하고, 또 다른 여자 형제는 정신이 상해가지고 정신병원에 가야 될 상황이 되고, 그리고 이 모든 잘못된 이제 그 성장 과정에 관여했던 이 어머니라는 사람은 계속 사기를 치면서 살고 있고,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이 저주를 받는 이 가짜 남자 무당이 점점 정신도 분열되고 가세도 기울고 점점 몸이 안 좋아지는 겁니다. 점점 더 그 정신 분열의 증세가 심해지더니 결국은 자기도 모르게 자해를 하기 시작하죠. 그러던 어느 날 꽤 시간이 흘렀을 겁니다. 드디어 그 저주 주술의 결과에 따라 이 남자가 요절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이제 그 예전에 일본에 갔을 때 그 고모로부터 들은 이야기인데, 그러면서 고모가 저한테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사람은 항상 그 올바른 길을 가야 된다. 그러면서 저한테 이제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그 고모에게 그런 이야기와 조언을 참 재밌게 들었는데요. 당시에는 그 이야기를 진짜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네, 세월이 흐르고 제가 이제 이 일을 물려받아 하면서 느끼는 거는 뭔지 알겠더라고요. 제가 참 많은 분들을 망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거의 다 이유가 있었어요. 그 사연을 들어보면은 정말 나쁜 사람이 많았거든요. 뭐 설마 이제 그 망하신 분이 이 영상을 들으실지 모르겠는데, 뭐 아마 이제 뭐 듣진 않겠죠. 제가 뭐 구독자 많은 것도 아니고. 근데 그 거의 스스로 삶을 마치고 싶어 했던 그런 사업자가 있었어요. 여직원에게 성희롱과 성추행은 기본이고, 남직원한테는 엎드려 뻗쳐 시켜서 방망이로 패고, 학생들은 또 엄청나게 또 괴롭히고, 이런 식으로 그 지역에서는 상당히 악독한 그런 사업자로 소문이 난 분이 계셨습니다. 어느 날 저희가 이제 아는 여성분인데, 제가 예전에는 그냥 아는 사람 건너 건너 일을 받을 때였어요. 저한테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소문 듣고 왔다. 저기 예전에 이제 그 처음으로 저한테 의뢰하신 분이 서울대 법대 그 형님, 그 선배님이 저한테 이제 그 의뢰를 하신 적이 있어요. 부당하게 해고를 당하고 나서 자기가 이제 사법고시를 앞두고 있는데 도저히 분통함 때문에 집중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가 아마 처음 제 기억으로는, 물론 이제 제가 중간에 굉장히 그 구도자의 길을 가면서 진짜 그 어두운 터널을 지나는 과정이 좀 길어가지고 과거의 기억이 좀 이렇게 정확하진 않아요. 연도라든가 정말 그때는 그날 바로 죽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그런 상태였거든요. 제가 말은 쉽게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신분증 하나밖에 없고 자기 손으로 차도 버리고 집도 팔아서 다 버려버리고 돈도 그냥 다 뿌려버리고 태우고 명품 가방도 다 바다에 던져버리고 집문서도 그냥 태워버리고 이렇게 거의 뭐 살겠다는 사람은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좀 과거의 기억이 좀 많이 좀 흐릿하긴 한데, 그래도 아마 그 형님이 최초 제 의뢰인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강남에서 꽤 잘 나간다는 그 학원을 이제 문 닫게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원장이었던 분이 거의 이제 폐인이 되는 그런 결과가 나온 적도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뭐 가셨다라는 소문도 있고, 또 아니면 살아났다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때가 제가 처음으로 이제 이 저주 주술에 대해서 성공 사례, 처음인데 처음부터 성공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소문 소문 해가지고 이제 좀 간간히 의뢰를 이제 받기 시작했고, 그게 또 제가 이제 고시 공부하는데 좀 많이 도움이 됐죠, 경제적으로. 근데 이제 그런 게 썩 좋은 건 아닌가 봐요. 제가 왜냐면 중간에 이제 다른 길을 가는 거 보니까, 아, 역시 저주는 좋은 게 아니다. 아마 그때 제가 전문적으로 이제 이 깨달음을 얻고 나서 갔다면 모를까. 그때는 그런 상황도 아니어서 아무래도 제가 그 고시에 합격하지 못한 게 원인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냥 핑계일 수도 있죠. 어쨌거나 이제 그렇게 그런 일이 있었어요. 최근에도 이제 좀 되게 나쁜 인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그분은 한 6개월 걸렸던 것 같습니다. 6개월에서 제가 세보지는 않았는데 거의 한 6개월 정도 되지 않았을까? 결국은 사업이 망해서 공실이 되었습니다. 되게 나쁜 인간이었어요. 네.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좀 불쾌했습니다. 네, 이제 역시 저희 고모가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저주 주술 진짜라는 분은 건들지 마라. 좋을 거 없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좀 더 그 남자 무당, 무당이 아니지, 사칭 무당. 무당을 사칭한 그 일본 남성의 결과를 듣고 싶었는데, 그때 좀 더 물어볼 걸. 그리고 지금은 이제 또 그 고모님도 나이가 많아지셔가지고 은퇴를 일찌감치 하셨고, 그리고 이제 그 또 연락도 좀 뜸해서 제가 이제 물어보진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월이 흐르니까 <laughs> 일본을 안 간지 꽤 됐는데, 일본어가 많이 녹슬었어요. <laughs> 어쩔 수 없죠. 어릴 때부터 했으면 괜찮은데, 어릴 때부터 한 게 아니라서, 외국어로 남아있나 봅니다. 영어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뭐 어릴 때부터 했으니까 저희 뭐 모국어라고 해도 괜찮은데, 한국말이랑 일본어를 좀 늦게 해가지고 모국어는 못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뱀신 관련된 이야기와 좀 연관된 얘기이기도 한데, 제가 지금 돌아보면은 그 남성의 어머니가 뱀신을 모신 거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검은 그 상복 비슷한 거를 입고 다니면서 무당은 아닌데 뭔가 무당 비슷한 그런 거를 하고 다니고, 그래서 그게 뱀신을 모시면 제가 알기로는 검은색 그 의복을 즐겨 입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구독자분이 요청하셔가지고 저는 직접적으로 이제 뱀신 관련해서 그 신도들을 만난 적도 없고 교주들 만난 적도 없긴 하지만, 제가 예전에 좀 더 어렸을 때 들었던 얘기가 생각나서 한번 전해봤는데, 이게 지금 옛날에 들었던 거라 제가 제대로 전달했는지 모르겠어요. 좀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그래서 약간 추측을 해보게 돼요. 뭐 구체 디테일한 거는 제가 그런 거 아닌가? 뭐 그런 것도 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정확하지 않을 수 있어요. 이게 왜냐면 하도 오래전에 들었던 거라 다른 얘기랑 좀 섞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좀 이중 이렇게 말하고 나니까 약간 이게 정확한 건 맞나? 좀 그런 확신이 들지 않네요. 어쨌거나 이제 최대한 그 구독자님의 요청을 떠받고, 또 이제 다른 또 얘기가 있으면 제가 한번 정리를 해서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